아아, 하나 둘 삼 넷, 하나 둘 삼 넷, 오 여섯 칠 팔 아홉 공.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이번 Q&A는 TTS가 아닌 이렇게 제 목소리로 진행해 보려 합니다. 저도 목소리가 굵직하이 멋있는 목소리였다면 TTS는 겉들어 보지도 않고 바로 제 목소리로 녹음을 했을 건데 아쉽게도 제 목소리는 그런 편이 아니라 TTS의 힘을 빌렸습니다. 제 목소리가 생각하셨던 이미지랑 비슷했으면 좋겠고 아니라면 뭐 아쉬운 거죠. 불쾌하게 느끼지만 않았으면 좋겠네요. 추후 육성기에 TTS를 넣을지 아니면 제 목소리로 더빙을 할지 또 한번 커뮤니티에서 투표를 진행할 건데 육성기의 운명이 선생님들 손에 달렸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Q&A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TMI를 하자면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으셨지만 진짜 정말 아무도 안 궁금해하셨지만 제 나이는 02년생 22살입니다. 왜 아무도 안 물어본 나이를 말씀드리냐면 종종 무자본은 인생의 낭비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편의점 한 달 하고 과금하는 게 더 낫다 등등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 인생 제가 사는 거고 아직 젊으니까 1년 정도는 해보고 싶은 거 해도 큰일 나는 거 아니니까 한번 해보는 게 후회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군대는 이미 다녀왔고 예비군도 2번 다녀왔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로 Q&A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 보러 와주시는 영무새님 감사합니다. 무자본의 희망 톺낑의 매생 최종적인 목표나 어느 정도 생각하시는 목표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당장에는 미해방 검마 솔플이 목표고 최종 목표는 이지카링 솔플입니다. 이제획 하고 나면 자나요? 새벽엔 보통 4소재에서 6소재 정도 하고 별로 안 피곤하면 8소재, 영상 볼 게 많고 재밌다면 매제 다 채우고 취침합니다. 어떻게 매일 매제를 채우시나요? 제획 루틴이 어떻게 되시나요? 몸 건강은 좀 챙기십니까? 저는 제획이 적성에 맞아서 매제 채우는 건 쉽고 제획 루틴은 새벽에 2시간에서 4시간 정도 사냥하고 취침? 기상하면 아점 먹으면서 나머지 매제 채우고 저녁 먹은 후에 마저 채워줍니다. 다 채우고 시간이 남으면 조금씩 편집도 합니다. 중간에 피곤하면 시간 널널할 땐 쪽잠도 잡니다. 초반에는 간간이 아픈 곳도 있었는데 지금은 몸이 적응했는지 아주 건강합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메이플 하는데 친구 있나요? 11월 3일에 친구 만나러 나가야 합니다. 만나서 저녁 먹고 아마 밤샘 PC 하다가 아침에 집에 갈 것 같네요. 제획할 때 주로 어떤 거 시청하시나요? 그리고 제획하기 귀찮을 때 따로 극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최근에는 흑백요리사 엄청 재밌게 봤고 유튜브는 아실만한 매튜버분들 다 보고 또 산악회 분들 시청합니다. 제획이 귀찮을 때는 없었고 오히려 매제 때문에 더 못 채우는 상황이 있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극복하는 방법은 자석펫, 풀드메, 보스 솔플 등등 목표를 정하셔서 조금씩 달성하시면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카리나 좋아하나요? 저는 단발파기 때문에 윈터 더 좋아합니다. 어쩌다 토끼를 좋아하시게 된 건가요? 동물 중에 제일 귀여워서 좋아합니다. 카르시온 탈라트 언제 가나요? 카르시온은 12월 말에는 갈 것 같고 탈라트는 진짜 가늠이 안 가네요. 하루에 2, 3소재를 한다면 야누스 20렙 풀드메 맞추기, 이석펫 중에 뭐부터 하실 것 같나요? 저는 경험치보다 메소가 더 중요해서 풀드메 먼저 맞출 것 같습니다. 이후에 야누스, 이석펫 순으로 추천드려요. 소재비는 사서 드시나요? 아니면 마빌 채집을 따로 하시나요? 사먹기엔 비싸고 채집까지는 귀찮아서 오일이랑 레시피 구매해서 만들어 먹습니다. 스커 보스전 영상이랑 연계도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어요. 저도 스커를 깊게 알고 있는 게 아니어서 인벤 스커 게시판에 스커 숙련 탐구서 검색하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스전 영상은 추후 솔플하는 보스들 풀 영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풀메소 채우면 사냥 몇 시간을 하는 건가요? 스커는 대략 5시간에서 5시간 20분, 은월은 대략 5시간 4, 50분 정도 합니다. 운동도 하셔야 하는데 운동은 하시나요? 저도 인지는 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의 목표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미루고 내년 1월부터 조금씩 운동할 것 같습니다. 지역별 사냥 빌드 영상 만드실 생각 없으신가요? 저도 유튜브에 스커 제자리 사냥터 검색해서 보는 입장이어서 스커 제자리 사냥터 검색 후에 세르니온부터 카르시온까지 스트라이커 제자리 사냥터 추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250작은 뭐부터 해야 되나요? 닭개님은 유니온 말고 본캐나 좀 키우시죠. 이미 250이겠지만 메르, 은월 먼저 250작 합시다. 제 일상을 궁금해하시고 브이로그도 요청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일단 브이로그를 짤막하게라도 만들어 봤는데 제가 진짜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이어서 처음이자 마지막인 브이로그 영상일 것 같네요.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방이 굉장히 어지러운데 여기가 진방이라서 그렇습니다. 일어나면 이제 레이나 장패드가 보이는데 예전에 PC방 보상으로 받았습니다. 옆에 보이는 짜치게 생긴 레엘름 무드등도 PC방 보상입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8분이네요. 계획을 하기 위해 침구를 정리를 해줍시다. 운동기구 특, 옷걸이임. 원래는 여기 바닥에 매트릭스 깔고 자고 저기 책상에서 컴퓨터 했는데 녹음하는 것 때문에 진방으로 피신했습니다. 거실에서 하면 수치사하지 않을까요? 마른 그릇들 정리하고 마실 물도 챙기고 얼음도 갈고 물도 끓이고 설거지도 하고 샤워도 하고 새벽에 이제획 하고 잤습니다. 화면은 이렇게 세팅하고 제획에 앞서 손목 보호대도 착용. 아침은 엄마가 해준 맛있는 수제비입니다.
계획 스타트. 다시 물 챙기고 설거지도 하고 계획 끝. 저녁은 김밥에 사이다입니다. 정각까지 시간이 꽤 많이 남았네요. 그렇다면 편집. 근데 계속 눈이 감겨서 쪽잠을 자고 옵시다. 21시 39분 기상. 대략 1시간쯤 잤네요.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고 통은 유기해두고 우유도 사옵시다. 다시 통 챙겨서 복귀. 다시 편집을 하고 매제 초기화가 됐으니 다시 계획을 달립시다. 맴도 잊지 말고 꼭 해줍시다. 어느덧 3시 48분이네요. 이만 자야 할 것 같습니다. 군밤. 이렇게 Q&A가 끝났는데요. 굉장히 어색하고 부끄럽네요. 가슴이 옹졸해지는 더빙 듣느라 고생들 하셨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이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